챗지피티 교육원.
제주의 자연미 탐방. 제주의 주요 명소 중 하나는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성산일출봉을 방문하세요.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인 한라산을 오르거나 세계에서 가장 긴 용암 동굴 중 하나인 아름다운 만장굴을 탐험하세요. 제주 고유의 문화체험 해녀로 알려진 섬의 상징적인 해녀를 조명하는 제주 민속촌 박물관 또는 제주 해녀 박물관을 방문하여 섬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알아보세요. 섬의 화산성 문화와 신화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제주 돌문화공원을 만나보세요. 아름다운 해변에서 휴식을 취하세요. 제주는 수정처럼 맑은 물이 있어 일광욕과 수영을 즐기기에 완벽한 아름다운 해변이 있는 곳입니다. 고운 백사장으로 유명한 협재 해수욕장과 에메랄드빛 바다와 수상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함덕 해수욕장이 인기 있는 곳입니다. 제주 향토 음식 맛보기. 제주의 독특한 지리적 위치와 문화는 지역 고유의 맛을 발전시켰다. 흑돼지, 전복죽, 뽕요리 등 제주의 대표 음식과 제주의 명물인 한라봉을 맛보세요. 제주의 테마파크와 어트랙션 방문. 제주는 성인을 테마로 한 독특한 조각공원인 제주 러브랜드와 전 세계의 테디베어 컬렉션을 전시하는 테디베어 뮤지엄 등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어트랙션을 제공합니다. 세계. 좀 더 모험적인 경험을 하고 싶다면 에코랜드 테마파크를 방문하고 미니어처 기차를 타고 섬의 자연미를 탐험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끝.